아니, 수능 시험을 11월 달에 이번 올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킬러 문항을 갖다가 이거를 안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건데, 아니 이것 때문에 지금 학원들이 일타 강사들이 300억 연봉에다가 200억 연봉, 100억 연봉에다가 있는데, 그런데 이 학생들하고 학부모들이 이거를 킬러 문항을 반대를 한다고, 돈 많이 그만 물가 비싸다 그런 이야기 하지 마라 말입니다. 못 살겠다 소리도 하지 마라 말입니다. 학부모들, 젊은 학부모들이 이런 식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고. 이런 거는 당연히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아니, 배우 킬러 문항이라 그러면 뭡니까? 우리가 책에 있는 없는 거를 수능 시험에 낸다는 거 아닙니까? 그거 못 내고 하는데 그게 무엇이 잘못됐냐고. 학부모들아, 학생들아, 이 사람들이 돈 많구만. 학부모들이, 대한민국 학부모들이고 대한민국 학생들 돈 많으니까 물가를 바짝 올리고 세금도 많이 받고 정신 나간 사람들 아닙니까? 이런 걸 해주면은 정말 고맙다 해야지. 몇 천만 원서 학원에 갖다 내필 돈은 있고 물가 올랐다는 그거는 몇십원 오른 그거는 이야기하고, 참 한심한 사람들이라. 그러니 무슨 나라가 반드시 되겠느냐고. 이 젊은 학부모들이 아직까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거는 고맙다 해야지. 잘한다. 아니, 좌파 교육감들도 잘한다 하는데 왜 학부모들 학생들이 이걸 반대하느냐고. 이유가 뭐냐고. 당신들 돈 많다는 이야기입니까? 그러면 돈 많으면은 하세요. 정신이 나간 사람들입니다. 이 문제가 있는 걸 갖다가 수능시험을 못 내고 하는 이유가 돈 없이 학원 보내야 되고 얼마나 어려운 사람들도 있는데, 일부 이게 돈 많이 있는 학부모들이 반대하고 돈 많이 있는 학생들이 반대한다니까.